지난해 시월 구일 발표되고 시월 십일 발매된 닌텐도의 알람시계 알라모는 갑작스런 발표와 예측을 벗어난 판매 방식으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십이만 구천 원이라는 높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닌텐도 팬들의 감성을 자극하며 발매 직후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순식간에 재고가 소진되었죠. 심지어 일본에서조차 온라인 가입자 한정 추천 판매 방식으로 바뀔 정도로 큰 반향을 일으켰는데 현재는 재고가 안정되면서 일반 유저들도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또다시 놀라운 소식이 하나 전해졌는데요. 아, 놀랍다기보다는 의외의 소식이죠. 알라모의 다이얼 부분에 홀 센서가 탑재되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전자제품 분해 분석 전문 유튜브 채널 아이픽스잇에 따르면 알라모를 분해한 결과 다이얼 부분에 홀 센서가 장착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물리적인 접촉을 통해 신호를 보내는 기존 아날로그 조이스틱 방식과 달리 홀이펙트 방식은 자력을 이용해 신호를 전달하는 기술입니다. 덕분에 일반 아날로그 타입보다 훨씬 긴 수명을 자랑하죠. 사실 지금까지 소문을 종합해보면 새로운 조이콘에 홀 센서가 탑재될 가능성은 이미 점쳐지고 있었습니다. 다만 아직 닌텐도의 공식 발표가 나오지 않은 만큼 어디까지나 추측에 불과한 상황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적인 부분이 있다면 닌텐도가 단순한 알람 시계에도 홀이펙트 센서를 사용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닌텐도가 내구성 개선에 신경을 쓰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으며 향후 출시될 닌텐도 스위치의 새로운 컨트롤러에도 홀 센서가 적용될 가능성을 시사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찌되었든 이제 닌텐도 스위치투의 발표도 머지 않았습니다. 과연 어떤 제품이 등장할지 더욱더 기대가 되네요. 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른 영상으로 곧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